Hi, 私 기기. 오늘은 이번 아케이드 콜라보로 등장한 서번트의 자세한 성능과 재림 일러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시작 전 아직 네로드라코는 삼, 사차 재림이 풀리지 않아서 이번에 소개를 할 수 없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배포 서번트인 세탄타부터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세탄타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자면 세탄타는 배포 서번트라 일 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밖에 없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고, 세탄타는 이번 아케이드에서 넘어온 서번트 중 유일하게 일러스트가 바뀐 서번트인데요. 기존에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번에 바뀐 일러스트가 좀 더 개성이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도 최종도 굉장히 잘 나왔고 함께 있는 댕댕이도 정말 귀여운데요. 바로 세탄타의 성능도 보자면 세탄타는 사성 퀵세이버로 등장을 했고 공격력은 구천구백구십구로 배포 서번트 치고는 꽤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구는 대인 퀵보구로 보구에는 일 턴짜리 필중과 보구 후에 방어력을 삼 턴간 다운시키는데 뭔가 특공도 없고 특수한 효과도 없어서 딱히 설명할 게 없으니 넘어가고, 바로 세탄타의 스킬도 보자면 일 스킬은 자신에게 삼 턴짜리 공격력 up과 약체 상태를 해제시키고 스타를 획득하는 효과에 이 스킬은 자신에게 삼 턴짜리 짐승 특공 상태와 퀵카드 성능을 올려주는데, 일단 특공이 서번트의 설정 같은 걸 고려해서 짐승 특공을 준 것 같긴 하지만 인게임에서는 크게 도움이 되질 않는 특공에 삼 스킬은 자신의 크리티컬 위력과 스타 집중도를 확률로 올려주고 이 회 삼 턴짜리 회피 상태를 부여하는데 삼 스킬의 크리티컬 위력과 스타 집중도 확률은 십 렙 기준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요. 전체적인 성능을 보면 진짜 굳이 이 서번트를 쓸까 싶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차지도 없고 특공도 너무 마이너한데 약간 이 년 전에 나온 듯한 성능? 클래스 스킬도 대마력의 신성으로 큰 특징은 없습니다. 아무튼 배포인 세탄타도 봤으면 픽업 서번트인 로쿠스타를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로쿠스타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와 이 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뭔가 이 서번트 일러스트부터 너무 나 독이요 하고 광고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뭔가 색이 너무 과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삼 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솔직히 저는 이 서번트 옷 색감이 너무 취향이 아니라서 그나마 옷을 적게 입은 최종 재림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바로 로쿠스타의 성능도 보자면 로쿠스타는 사성 어쌔신으로 등장을 했는데요. 공격력은 팔천팔백구십으로 사성 어쌔신 평균보다 살짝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 보구는 아츠 대인 보구를 가지고 있고 보구에는 일 턴짜리 아츠 성능업과 적 전체에게 오 턴짜리 독상태를 부여하며 초강력한 독특공 공격을 하는 특공 보구인데요. 이 독특공이 평범한 특공이 아닌 대상의 독 상태가 많으면 많을수록 특공의 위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보구만 사용해도 바로 독특공이 들어가긴 하는데 로쿠스타가 과연 스킬에도 독을 부여하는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하겠습니다. 그 밖에 독의 효과가 올라가는 식독 상태도 부여하는데요. 바로 스킬도 보자면 일 스킬에는 적 전체에게 오 턴짜리 독 상태를 부여하고 자신의 아츠카드 성능과 엠피 획득량을 삼 턴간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데 이 효과 덕분에 보구와 일 스킬만으로 벌써 독특공의 스택이 이 스택이 되겠습니다. 이 스킬은 자신에게 일 회 삼 턴짜리 거츠 상태와 삼 턴짜리 데미지 컷, 그리고 오 턴짜리 독으로 인한 데미지가 에이치피 회복이 되는 독 회복화 상태라는 특이한 효과가 부여되고 삼 스킬에는 아군 전체에게 이십 차지와 자신에게 통상 공격 시 독을 부여하는 상태를 삼 회 삼 턴간 부여해서 통상 공격으로 최대 독을 삼 회 부여 가능하고 또 아군 전체에게 독 상태도 부여하는데 다른 서번트는 모르겠지만 로쿠스타는 이 스킬을 사용하면 이 독 상태로 에이치피 회복까지 가능하겠습니다. 클래스 스킬에는 자신의 독 부여 성공률까지 올라가서 저기 대마력 같은 약체 내성이 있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겠습니다. 솔직히 일러스트는 취향이 아니지만 성능 자체는 꽤 기대가 되는 서번트인데요. 제가 어쌔신 시키가 없어서 쓸만한 아츠데인 어쌔신이 딱히 없었는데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소돔즈 비스트 드라코, 통칭 네로 드라코인데요. 먼저 드라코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하자면 일 차와 이 차 재림 일러스트인데 드라코는 아직 삼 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가 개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일, 이 차 재림밖에 볼 수가 없는데요. 이 차는 기존 아케이드에서 나왔던 드라코의 모습에 일 차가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모습으로 제 생각엔 오베론과 리큐처럼 삼 차 재림이 잠겨있는 걸 보면 뭔가 성인 모습이 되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나쁜 느낌이 아닌 착한 모습으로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드라코의 성능도 보자면 드라코의 공격력은 만 이천칠백십이로 약간 버서커나 어벤져같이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구를 보자면 드라코는 놀랍게도 아츠 대인 보구입니다. 저는 당연히 드라코가 비스트에 상성도 말도 안 돼서 대군 보구로 나왔겠구나 싶었지만 대인 보구로 등장을 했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또 성능이 말이 안 됩니다. 일단 보구 효과는 굉장히 심플한데 적 한 명에게 초강력한 일곱 기사 서번트 특공 공격을 하는 특공 보구인데 일곱 기사 특공 말 안 해도 무슨 특공인지 아시겠죠? 세이버부터 버서커까지 정규 클래스 모두가 특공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즉 드라코의 상성이 들어가는 서번트면 무조건 특공이 들어간다는 건데 스킬만 멀쩡하면 아츠데인 서번트 중 거의 탑을 먹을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스킬도 보자면 일 스킬에는 자신에게 육 턴짜리 매턴 엔피를 십 퍼센트 획득하는 상태를 부여하고 육 턴이 아닌 육 회짜리 크리티컬 위력업과 데미지컷 상태도 있겠습니다. 확실히 육과 관련된 비스트라서 그런지 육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 효과가 많은데요. 이 스킬은 적 전체에게 일 턴짜리 스킬 봉인 상태와 삼 턴짜리 화상 상태, 그리고 demerit로 적의 차지를 늘리고 자신에게 삼 턴짜리 공격력업과 성배 소지라는 신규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이 성배 소지는 삼 스킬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어우, 뭐가 장문으로 길게 써져 있죠. 삼 스킬에는 자신에게 일 회 삼 턴짜리 강화 해제 내성업과 자신이 성배 소지 상태일 때 삼 턴짜리 용과 로마 특공 상태를 부여하고 매턴 스타 획득과 일 턴짜리 약체 무효 상태를 부여하고 삼 턴짜리 방어 무시, 에이치피 회복량업, 엔피 이십 퍼센트 획득 상태도 부여하는 성배 소지 상태에서 삼 스킬을 사용할 시 정말 스킬 이름대로 일곱 가지의 효과가 부여가 되겠습니다. 이 와중에 모든 스킬 랭크가 또 C, C, C 랭크인데요. 뭐지? 이것도 다른 떡밥이랑 연관이 있나? 아무튼 즉발 차지는 없지만 삼 턴 동안은 매턴 엔피가 삼십 퍼센트씩 차지가 되고 여러가지 부가 효과가 있어서 괜찮은 성능을 보여줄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서번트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아직 뭔가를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전용 클래스랑 전용 상성으로 봤을 때 아예 이 서번트를 굉장히 밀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마츠 보고면서 버스터만 세 장을 들고 나온 게 심상치 않아. 저는 삼 차 재림을 하면 모습도 모습이지만 뭔가 멜로진처럼 성능적으로 변화가 있지 않을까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커맨드 성능업이 하나도 없고 클래스 스킬에도 자신의 크리티컬 위력이 올라가는 짐승의 권능, 그리고 비스트라서 단독 현현, 약체 내성 무시를 하는 내가 메사이어까지 의도적으로 특정 커맨드 성능을 올리는 걸 피하고 있어서 이런 회로를 한번 돌려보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약체를 내성으로 버티는데 그걸 또 무시하는 무슨 슈퍼방장 같은 클래스 스킬에 사실 이번에 대군이 하나도 안 나와서 영상 만들 게 없어서 더 이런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아케이드 콜라보로 등장한 서번트의 자세한 성능과 재림 일러스트였는데요. 과연 드라코는 삼 차 재림 후 어떻게 변할지 정말 궁금하고 다들 가챠 대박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